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서 보내주신 XL 5500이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 계속해서 이제 실이 엉키고요. 실이 엉키는 이유는 조시탱크라고 그래가지고 윗실 조정기, 장력 조절기가 이제 고장이 나서 밑에 하부에 실이 엉키고, 그 다음에 탁탁탁탁 튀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제 소리가 나는 이유는 요 반달 촉이 부러져서 끝부분이 촉이 부러져서 요걸 반달을 이제 교체해야 되는 이런 이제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달을 교체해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북칩 덮개를 끼워주고, 재봉틀에서 소리가 나지 않던 갑자기 둔탁한 소리가 나면서 쇠를 갉아먹는 듯한 이런 소리가 날 때는 반달을 빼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많은 기계들이 바늘이 반달을 찍으면서 반달에 흠집이 생겨서 소음이 크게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리를 하고 나니까 소리가 완전히 죽어들었죠. 후진 버튼 패턴도 정상적으로 바느질이 되고, 중앙에 박음질 무늬 미디움 중앙선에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실을 감아서 바느질까지 이렇게 완전하게 마스터하는 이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요걸 북토리라 그러죠. 북토리. 부가를 끼워서 우측으로 5, 6바퀴 정도 돌려주고 우측으로 밀어주게 되면 북실을 감게 되는데요. 이 북실을 감는 속도, 회전하는 속도에 의해서 이 실패가 빠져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빠져나오지 않도록 실을, 안 그러면 한 손으로 붙잡고 감으시면 됩니다. 고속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또 이런 경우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빨대 있죠. 우유 빨대라든가, 빨대를 꼽아서 쓰시면 실이 이탈하는 걸 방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빨대는 꺾이니까요. 그렇죠?
케이스 뚜껑을 덮어도 문제가 없죠. 이런 식으로 커다란 빨대를 꼽아서 실을 감아 주시는 것도 하나의 지혜가 되겠습니다. 근데 가장 쉬운 방법은 손으로 붙잡아 주는 겁니다. 실패가 이탈하지 못하도록. 빨리 감아야 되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바늘이 움직이지 않으면서 북실을 감아주고 있는 이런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북실이 다 감아졌죠. 북실을 감게 되면 좌측으로 밀어서 빼줍니다. 요걸 북집이라고 불리웁니다. 이렇게 북집, 요거는 북토리. 북토리를 끼워주고, 제가 늘 보여드리지만 북토리하고 같이 손을 잡고 나서 요 북집의 가운데 세로로 된 요 홈 속으로 빠져나와야 됩니다. 이때 이 길이는 약 한 5, 6cm가 정확합니다. 적당하죠. 그 다음에 위에 실을 끼워 보겠습니다. 이 커버를 덮어야 되겠네요. 이 기계 사용자님께서 기계가 충격을 받았는지 이 부분도 다 부서져서 테이프를 붙여놓고 사용을 하셨던 부분이 있고요. 충격으로 인해서 내부도 제자리에 있지 못하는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모든 부분들이 정상적으로 수리를 마치고 바느질을 하는 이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만 분리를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전구를 교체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쪽 나사를 풀어서 전구를 교체할 때 풀어주고, 또는 내부에 청소를 할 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커버를 모두 잠궜습니다. 그렇죠? 자, 부서져서 파손돼서 작동하지 않았던 북집 덮개 부분이죠. 후레엄에 북실 끼워줬고요. 자, 그러면은 실을 끼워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실 감기 정상 작동되고 있고, 위에 실을 끼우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폴리를 돌려서 실체가 나오도록 해야 되는데요. 이 기계가 실체가 아주 짧아서 이 부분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실끼우기 장치 이용해서 위에 실도 마저 끼웠습니다. 예, 폴리를 손으로 돌려서 이 핸들로 돌려야 될 때는 돌려야 됩니다. 예, 각도가 잘 맞지 않으면 여기 아직도 가마가 틀어진 게 실을 빼냈고요. 전기 페달, 전원선을 꽂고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중앙에 놓고 직선 바느질을, 후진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이번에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요게 지그재그 폭을 뜻하는 거니까 5번에 놓으셔야 되겠죠. 이 부분은 뭐냐면 땀수라는 겁니다. 바느질 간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3번에서 직선 바느질을 할 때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기능들도 많이 몸에 익히셔야 그 바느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역시 후진 잘 되고요. 지그재그 폭을 넓게 놓고 각종 바느질 패턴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에 5번에 세 발 뛰기, 8번에 오버록 스티치가 되죠. 여기 SS 패턴에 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가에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이런 오버록 스티치 박음질이 돼서 나오는데요. 네, 이번에 직선 바늘, 전후진 바느질 잘 돼서 나오고, 땀수 넓게 촘촘하게 바느질은 성공적으로 잘 돼서 이제 수리를 모두 마치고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으로 보내지는 브라더 미싱의 XL 5500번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전체적으로 테스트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미싱 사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주 더 좋은 영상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